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죠. 이 핑거루트에 들어있는 판두라틴이라는 성분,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온 영양분을 지방으로 축적할지 에너지로 전환을 할지 결정하는 AMPK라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네.
AMPK 효소, 이것은 일정 시간 이상 운동을 했을 때 지방을 연소시키는 일명 생체 운동 스위치 효소인데요. 이 스위치를 핑거루트가 탁 켜주면서 지방 형성을 감소시키고 또 이미 생성된 지방의 분해를 촉진시킵니다. 결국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그런 원리죠.
아, 그렇군요.
또 실제로 핑거루트 속 판두라틴을 섭취시킨 후에 12주 동안 이 섭취를 한 후에 결과를 봤는데요. 측정 결과 체중과 허리둘레를 비롯해서요, 엉덩이 둘레, 복부 내장 지방, 복부 피하 지방 등 총 7가지 항목에서 고루 사이즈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야, 실험 결과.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네.
그 비만쥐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요, 한 그룹에만 핑거루트를 공급하고 운동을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핑거루트를 섭취한 쥐 그룹은 운동 능력도 높아지고 또 근육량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다이어트를 할 때 우리가 뒤따르는 것이 뭐냐면 체력 저하, 근육량이 없어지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핑거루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다는 그런 해석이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이 핑거루트가 동남아 국가에서는 약재로 쓰인다 그랬었잖아요. 그럼 이게 뭐 단순히 다이어트 효과뿐만 아니라 다른 좀 효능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교수님?
있죠, 있어요. 예. 이 핑거루트에는 다이어트뿐 아니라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현대인들은 잘못된 생활 습관, 또 비만, 미세먼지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염증이 생성될 수 있는 다양한 외부 환경에 노출이 돼 있습니다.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핑거루트 속의 판두라틴이라는 성분인데, 이 성분은 염증 유발인자의 활성을 떨어뜨려주고 또 비만으로 인해서 염증성 질환을 덜 만들어지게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또 줄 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예.
어우, 똑똑한데요, 핑거루트.
그러니까요, 예.
네.
이와 관련해서 독일의 국제의학학술지에서는 염증 유발 효소에 판두라틴을 투여를 했더니 염증 유발 효소의 활동이 억제됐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야, 염증까지 잡아준다고요.
예.
야.